네, 안녕하세요, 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드래곤볼 슈퍼 슈퍼히어로의 피콜로입니다. 이야, 소로반의 스승, 소로반의 진짜 아빠 피콜로. 제가 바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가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공격. 이 정도. 똑같죠? 이 정도. 이거는. 이거 기본 피콜로 full power 연속 에너지탄.
蹴散らしてくれん。
아, 이게 기탄을 계속 날리는 <clears throat> 그런 공격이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full power rush.
さっさと終わらせよう。こいつでしまいだ。
계속 때린 격투하는 모습이죠. 그럼 바로 다음 억지로 참기.
楽に勝てるとは思わんことだな。
아, 약간 이제 자신의 방어력을 높이는 그런 모습이죠. 그럼 다음 와일드 센스. 와일드 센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無駄だ。
이렇게. 아, 도망. 네, 그럼 바로 다음 자, 스파킹 모드 가겠습니다.
行くぞ。
격렬 광탄.
貴様と戦う時間がもったいない。
오.
くたばれ。激烈光弾。
아, 이 정도로 피콜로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お披露目といこう。
잠재 능력 해방 피콜로. 야, 약간 좀 더 색깔이 약간 연두색에서 초록색에서 약간 주황빛이 약간 나는 그런 모습이죠. 그다음 평타, 기본 격투 이 정도로. 그리고 첫 번째 스킬 폭력 마봉.
選別だ。受け取れ。
약간 별론데? <laughs> 약간 별론데? 그냥 돌 던지는 거잖아요 이거. 그럼 다음 초마강격.
逃げたっていいんだぞ。もらった。
애매하다, 살짝. <laughs> 애매하다. 전에 살짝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방금 전하고는 좀 다를 거라고.
アップグレードした姿を見せてやろう。
전체적으로 버프를 약간 걸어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럼 다음 와일드 센스는 봤으니까 바로 스파킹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全力で戦う、それだけだ。
마관 광살포.
受けてみろ。
魔貫光殺法。
아, 이펙트가 너무 약하다. <laughs> 진짜 별로다 이거. 이번 피콜로. 아, 그럼 다음 괜찮아요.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부터 진짜죠? 알겠습니다. 변신 가자!
大したおまけだぜ。
이야, 오렌지 피콜로. 이야, 덩치가 확실히 또 커진 느낌이죠? 그리고 기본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뭔가 묵직합니다. 약간 다 스킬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 X 스킬 폭력 막타.
隙を見せた。爆力魔。
깔끔하네. 자, 다음 격렬 강권.
一撃で沈めてやる。おっと、どこ行く。
오, 아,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건 나쁘지 않다. 영화에서 나온 장면이잖아요, 이거. 다음 Pump Up.
さてよ、覚悟はいい か。
아, 자신의 공격력이나 이런 면을 좀 늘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네 칸을 소비해가지고 하는 16 녀석.
シェンロンのやつ、随分と おも てしよ。
바로 스파킹 모드에 돌입하는 그런 모습이죠. 4칸 소비해서. 그럼 일단 기본격도 스파킹 모드에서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마왕화살포
おとなしくしやがれ。
찬 다음에
受けてみろ。魔貫光殺法。
간다! 이야, 약간 손오반하고 비슷한데, 와, 이 정도면 뭐 잘 나왔죠? 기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기본으로도 멋지고. 그럼 마지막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있죠, 여기서. 거대화 가겠습니다.
忘れてたぜ。
오,
安心しろ。ただでかくなっただけだ。
야, 이거 참. 이거가, 오케이. 평타. 어? 이거
やるな。
안 맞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기탄 초마구포.
消し飛ばしてやる。
이야, 입에서 그냥 발사해버리는. 다음 혼신의 큰 주먹. 기가 뭐 이렇게 소비해야 돼?
これが俺の全力だ。
이야, 그냥 바로 주먹을 한 대 꽂아보면 보시는데 전이 더 나은데? 폭발파.
邪魔だ。
아, 약간 카운터 느낌이죠. 카운터 공격할 때 바로 피할, 바로 체력할 수 있는. 다음 얌전히 있어라.
お前を止めるのは俺の役目 だ。
바로 스파이크 모드 들어갔고 안 때려지니까 바로 Ultimate Blast 가도록 하겠습니다. Demolish Burst.
そろそろ決着つけるか。こいつで
굉장히 별로네요. <laughs> 거대화는. 네. 아, 그럼 바로 실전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상대는 AI 레벨 슈퍼의 최대 레벨의 소로반이고요.
少しはトレーニングぐらいしたらどうなんだ。いつ危険が襲ってくるかもわからないんだぞ。
슈퍼히어로 소로반이고요. 오.
僕がそこまで強くなる必要ってありますかね。父さんとベジータさんがいれば十分なんじゃ。
허허, 대사 좋습니다. 상호적으로 좋죠. 스웨이
まあ、こんなところだ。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콤보 넣어주겠습니다. 안 맞지?
終わりだ。
Full power rush.
さっさと終わらせよう。
바로 그냥
こいつでしまいだ。
변신.
お披露目といこう。
이야, 바로 그냥 이게 이거 잠재능 해방 피콜로는 굉장히 별로기 때문에 바로 그냥 제가 이거 길이가 몇 초 게이지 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잡기 나이스. 자, 기다린 다음에 살짝 살짝 쏴주고 바로 그냥
大したおまけだぜ。
들어가자. 오렌지 피콜로. 바로 그냥
こっちだ。
바로 격렬 강권.
一 撃で沈めてやる。おっと、どこ行く。
이거지. 이거지. 바로 그냥 기 모아가지고 얼티밋 블래스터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스파킹 모드냐? 나도 스파킹 모드다, 이 자식아.
叩き潰してやろう。おとなしくしやがれ。
아! 이런 젠장! 괜찮아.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간대.
叩き潰してやろう。
응, 안 맞아. 자,
おとなしくしやがれ。
가겠습니다. 갔습니다. 갔습니다.
受けてみろ。
마간고사포! 이야, 가자!
ふぬけやがって。こいつに喝を入れるいい方法はないもんか。
네. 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